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 가져온 차는 그랜저입니다. 누구나 흔히 알고 있는 대형 세단의 가장 인기 있는 차 그랜저 아이지, 더 뉴 그랜저 아이지를 가져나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칠만 킬로, 이천이십일 년에 칠만 킬로, 프리미엄 초이스입니다. 그리고 더 뉴 그랜저 아이지부터 이 점 사, 삼 점 영이 없습니다. 그냥 이 점 오 그리고 삼 점 오로 바뀌었죠. 이 친구 흰색입니다. 무사고 차량의 프리미엄 초이스. <coughs> 주행거리 짧고 색깔 좋고 관리 잘 됐고 옵션 좋고 승차감 좋은 차, 가성비 좋은 대형 세단 최고입니다. 프리미엄 초이스 더 뉴 그랜저 아이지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입니다. 흰색의 무사고 칠만 킬로, 이천이십일 년에 칠만 킬로 더 뉴 그랜저 아이지를 보고 계십니다. 앞에 그릴, 범퍼, 본넷 깔끔하죠? 더 뉴 그랜저 아이지 프리미엄 초이스 십칠 인치 휠에 타이어 상태도 좋고 휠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흰색의 무사고 차량 더 뉴 그랜저 아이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더 뉴 그랜저입니다. 뒷좌석도 이렇게 브라운 시트도 되어 있고요. 넓죠? 바닥에 코일 매트 되어 있고요. 깨끗합니다. 정말 실내 넓고 쾌적하고요. 천정도 이렇게 깨끗하고요. 깔끔합니다. 자, 조석도, 조석도 보시면 이렇게 브라운 시트로 가죽 시트 되어 있고요. 뒷좌석에 열선 시트 다 됩니다. 자, 뒤쪽 휠도 이렇게 깨끗하고요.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을 보고 계십니다. 가솔린의 흰색 무사고 칠만 킬로미터입니다. 더 뉴 그랜저 아이지 후미등 보셨죠? 자, 뒤에 후방 감지기, 범퍼 깨끗하고 소음기도 깔끔합니다. 트렁크도 깨끗하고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인데 닫을 때는, 닫을 때는 전동 트렁크입니다. 열 때는 전동 트렁크. 바, 트렁크 바닥 이렇게 깨끗하죠? 정말 깨끗합니다. 골프, 그 야외 활동, 레저 활동, 스포츠 활동 얼마든지 가능하고요. 쾌적하고 깨끗한 공간. 네, 바닥에도 이렇게 네, 다용도 기능을 쓸 수가 있고요. 넓고 쾌적한 공간, 다목적 기능을 쓸 수 있는 트렁크 공간, 전동 트렁크 기능까지 되어 있어서 참 편하고 좋죠. 자, 조석도 또 조석 뒷바퀴 깨끗하고 타이어 상태 좋습니다. 자, 뒷문, 앞문 볼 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타이어 네 개, 휠 네 개 봤는데 정말 깨끗하고요. 흰색이고 외관에 흠집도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이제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자, 보신 것처럼 다 브라운 시트입니다. 앞뒤 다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고요. 깨끗하죠. 여기는 비닐을 씌워놨는데 이것은 상품용 가치를 조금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비닐을 씌워놓은 겁니다. 네. 전동 시트는 기본이죠. 도어 트림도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하죠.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입니다. 자, 보시면 전면유리 썬팅 잘 되어 있습니다. 열 차단, 자외선 차단, 햇빛 차단 잘 되고요. 블랙박스 이 채널에 여기 하이패스 단말기 기능 아시죠? 네. 조수석 도어 트림도 보시면 이렇게 깨끗합니다. 쭉 오면서 센터 fascia 중심의 내비게이션 기능의 후방 카메라 기능. 네, 후방 카메라. 자, 그리고 그 밑에 버튼 시동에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이죠. 핸들 열선 기능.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기능 다 되어 있습니다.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 다 되어 있고요. 버튼 기어 변식 되어 있죠. Auto parking, auto hold 기능. 그리고 키는 두 개입니다. 키 두 개 보이시죠? 키 두 개고요. 주행거리는 칠만 킬로미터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칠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게 크루즈 기능만 있습니다. 크루즈 기능. 네. 다 되어 있죠. 핸들도 가운데는 브라운에 겉에는 검정색 기능으로 되어 있는 차 보셨습니다. 천정도 이렇게 깨끗하죠? 뒷좌석도 깔끔하죠? 자, 이렇게 좋은 차 그랜저 아이지, 더 뉴 그랜저 아이지를 보고 계십니다. 이런 차 보기 힘들죠? 빨리 구입하십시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더 뉴 그랜저 아이지를 보셨습니다. 이 점 오의 등급은 프리미엄 초이스, 흰색의 무사고 칠만 킬로미터 주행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식입니다. 검정색도 아닌 흰색의 깔끔한 흰색 무사고 차량 놓치지 마십시오. 정말 좋은 차입니다.